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기르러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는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그 자녀들과 그 가축까지 다 이 우물에 물을 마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25절에서 26절 읽겠습니다. 여자가 예수께 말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다. 아멘. 이상은 전도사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도 초등부 예배에 같이 볼 수 있어서 참 반갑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달란트에 대해서 약간 좀 걱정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다 같이 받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그런 걱정을 다 듣고 이제부터 예배를 잘 드리는 반, 한 반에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찬양에 한 달란트씩 다 받기로 했죠? 근데 내가 떠들면 우리 반이 다 같이 못 받는다고 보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으면 우리 친구들도 다 받을 수 있겠죠?
그쵸, 그쵸. 출석 달란트까지 건들진 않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달란트를 뺏는 데 의의를 두는 게 아니라 같이 예배를 잘 집중해서 들었으면 하는 데 의의를 두는 거니까 다 같이 잘 듣고 또 좋게 달란트도 받고 나중에 달란트 잔치 때 많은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에 예배 어땠나요? 초중고 연합 예배로 드렸는데 어땠어요?
이단을 다 새로운 걸 알게 됐어요.
뭐라고요?
이단을 다 쓸어.
이단을 다 쓸어버리고 싶었고 또
새로운 걸 알게 됐어요.
새로운 걸 알게 됐고, IYF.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신찬지.
예은이. <laughs> 다 알고 얘기한 거니까 예은이도 맞습니다. 그래서 어땠어요? 그 형 누나들, 오빠 언니들하고 같이 예배 드리니까 그건 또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직은 초등부 초등학생인데 고등학교 올라가고 대학까지 진학을 하게 되면 조금 생각보다 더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새에 이게 이단이었어? 하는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분명하게 거절하고 이단을 쳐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예배가 원래 초등부 예배보다는 조금 길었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대답도 잘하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서 정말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또 낯선 환경이었지만 아이들도 잘 케어해 주셔서 무사히 예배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신 선생님들께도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어디 가봤다고요? 아, 시온성전. 그렇죠. 다음에도 또 연합예배가 있으면 시온성전 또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초등부 예배 이제 시작을 하고 설교 시작할 때 오늘도 집중해서 많이 잘 듣고 많은 은혜와 깨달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을 볼 건데요. 오늘 성경에 나온 인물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에 있는 야곱의 우물가에서 있었던 제 얘기를 말이에요. 하고 말이에요. 이거를 누가 말했을까요? 사마리아의 여인이 말했는데요. 이 사람이 전하려고 한 메시지는 그럼 무엇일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모두가 뜨거운 햇살을 피해 시원한 그늘을 찾고 쉬고 있는 한낮에 사마리아 여인 한 명이 홀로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갔어요. 거기에 아무도 없을 것 같았는데 오랜 여행에 지쳐 보이는 한 유대 사람이 우물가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나에게 물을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은 깜짝 놀랐어요. 이 당시에 유대 사람과 사마리아 사람은 아주 오랫동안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고 또 따돌렸고 피해 다녔어요. 그런데 갑자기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먼저 말을 거니 여인은 놀랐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어째서 사마리아 사람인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나요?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이 의아해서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이 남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과 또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오히려 당신이 나에게 생수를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나는 당신에게 생명의 물을 주었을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다시 이렇게 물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지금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아주 깊은데 어떻게 또 어디서 저한테 그런 생수를 주신단 말입니까? 그리고 이 우물은 위대한 우리 조상 야곱이 먹었던 물이에요. 선생님이 이 우물을 준 야곱보다 더 위대한 분이라는 말씀이신가요? 하고 물어요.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우물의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르게 될 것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절대 다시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솟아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해주는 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묻습니다. 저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분이 오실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알려주시겠죠? 라고 말이에요. 그때 이 남자가, 이 유대 사람이 놀라운 비밀을 말해줍니다. 지금 당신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요. 맞아요. 여자가 기다리고 바랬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또 영원한 생명의 물을 주시는 메시아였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매우 신나가지고 마을로 뛰어내려가 오늘 만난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쁘게 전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여기까지 볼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 말씀 속에서 과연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일지 한번 살펴본 걸 볼 텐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사인 받고, 축구할 것 같아요. 또,
일단 예수님과 손잡고 하늘을 올라갈
예수님과 손잡고 하늘도 올라가 보고,
아니 왜 어쨌든
그렇죠? 여러분이 다 원하실 거. 좋아가지고 백덤블링도 할 것 같아요. 자, 혜성이? 물 위를 걸어보고 싶어요. 저도. 용암 위도 걸어보고 싶고. 맞아요. 그러면 질문을 한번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하고 싶은 게 되게 많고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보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신천지 같아요.
그렇죠. 신천지 같을 수도 있죠. 어떨 것 같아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저는 하늘 알아볼 수 있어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요. 또, 그렇죠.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못 알아볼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온 이 사마리아 여인도 처음에 예수님을 한눈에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수님을 처음에 만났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한 낯선 유대 남자를 만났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가 그 시대에, 그 당시의 상황을 조금 더 설명을 해주자면 당시 대부분의 유대 사람들은 아시리아의 지배를 받았을 때 혼혈 민족이 된 사마리아인들을 배제하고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나와는 다른, 나는 정통 유대인이라면 너네는 혼혈이잖아. 너네는 정통 유대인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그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길을 이동할 때도 사마리아를 거치면 되게 짧게 금방 갈 수 있는 거리인데도 사마리아를 그 땅을 밟기 싫어서 길을 뺑 돌아서 갈 정도로, 그 정도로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것처럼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 상황이 당연한 상황이 아니고 매우 이상하고 또 당황스러운 그런 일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가지를 더 보자면 낮 시간에, 이스라엘 낮 시간은 어떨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뜨거워요. 그래가지고 엄청 뜨거워서 한낮에 사람들이 물을 기르러 가지 않습니다. 한낮에는 사람들이 다 그늘을 찾고 휴식을 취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한낮에 물을 기르러 갔대요. 왜 그랬을까요?
목말라서.
목말라서? 목말라서 그 한 뜨거운
다 떨어져서.
물이 다 떨어져서?
여기는 사마리아 지역인데? 유대 사람들이 잘 안 오죠. 전도하려고? <laughs> 맞아요. 사람들이 없는 시간을 피해서 물을 기르러 간 거예요. 우리가 이런 상황을 조금 알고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낮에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한낮에, 심지어 유대인들이 오지 않는 그 사마리아 지역에서 유대 사람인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먼저 다가와서 말을 겁니다. 물을 달라고. 우리가 그 상황을 조금 알고 들어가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이 여인을 얼마나 놀랐을까요? 어? 이 장소에 이 시간에 유대 사람을 만난 것도 신기한데 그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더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바로 이 우물에 있는 물을 먹는 사람은 다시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대요. 그리고 자신이 그 여인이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던 메시아임도 말씀하세요. 자, 메시아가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구원자.
구원자, 또 구원자 맞아요. 예수님을 메시아라 하니까 예수님도 맞는데 어떤 뜻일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구원해주는 사람인데?
모두의 왕.
모두의 왕? 여러분이 한 말이 다 맞는데 구원자라는 뜻이 있는데 이 당시 상황으로 보면 해방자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이 당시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들에게 많이 식민 시절도 겪었고 많이 민족이 사라지기도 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나를 해방시켜줄 그런 해방자를 메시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소한 단어를 조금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인이 그렇게 기다리던 구원자이자 해방자이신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분이세요. 먼저 다가와 주신 분, 그리고 세상의 편견을 깨신 분, 또 사랑이 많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신 분. 우리 그 당시의 잣대로 생각하면 예수님이 그 시간에 우물에 갈 일도 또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 일도 그 전에 그 사마리아 땅을 밟을 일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오직 주님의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똑같이 먼저 다가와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세상과 다른 눈으로 사랑하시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그런 예수님을 믿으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고 나의 해방자이신 메시아임을 기억하며 또 그 사실을 전하며 살아가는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네.
전도님이 다음 주에 어떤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할 것 같아요?
어떻게?
메시아임을 믿고 사는 건 어떻게 사는 거예요?
해방되게 사는.
해방되게 사는?
자유롭게.
그냥 우리 친구들이 어떤 행동을 해라, 어떤 말을 해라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그거를 기억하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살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하고 설교를 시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아, 맞아. 예수님이 내 메시아셨지? 맞아. 예수님이 나한테 먼저 다가와 주시지? 예수님이 나한테 지금도 말을 거시지? 라는 것을 평소보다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이 어떤 한 주를 살았는지 또 서로 공유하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초등부 예배에 나와 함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만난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항상 먼저 다가와 주시고 또 세상의 기준과 다르게 우리를 바라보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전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 모두 건강 지켜주시고 신비로운 자연의 변화를 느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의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